자, 안녕하세요. 이번에 해볼 게임 여동생 만들기! 무슨 게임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에 접속해보면 구체적인 사례까지 언급해가면서 여동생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하소연하는 남자들의 글을 볼 수 있다. 반면 여동생이 있는 남자들은 여동생이 귀여운 것은 만화에서일 뿐 이라고 일축해버린다. 나한테도 여동생이 한 명 있다. 여동생과 맨날 싸우거나 동생이 말을 안 듣는다며 한탄을 늘어놓는 것은 그래도 아직 괜찮은 편이라고 생각한다. 동생과 대화라는 것을 안 하게 된 지가 상당히 오래되어 버린 나에 비하면 말이지. 대화가 단절된 그런 가족인가? 여동생과 사이좋게 지내고 싶다. 같은 건 아니더라도 남들처럼 평범하게 지낼 수 있기만 해도 좋겠는데. 야, 넌 무슨 환상 속에서 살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원래 남매란 다 그런 거야. 아, 이 친구는 같은 반의 왕래라는 녀석인데 집의 방향이 같기 때문에 같이 귀가할 때가 많은 친구다. 나만 해도 요즘 들어 동생 녀석이 박박 기어올라서 스트레스 쌓여 죽을 지경이야. 젠장, 오빠가 아니라 라면 셔틀이다. 수업이 끝나고 진용이의 집에 놀러가게 되었다. 설마 진용이도? 다녀왔습니다. 응? 진용이 여동생인가? 어서와 오빠. 바로 그때 점프를 해서 진용이에게 안기는 게 아닌가? 아, 진용이는 익숙한 일인 것처럼 그녀를 감싸안는 것이었다. 오빠를 많이 좋아하나봐. 내가 지금 꿈을 꾸고 있는 것인가? 부럽다. <laughs> 우리 진아도 나한테 처음부터 잘했던 건 아니야. 다 내가 교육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지. 뭐? 이 새끼 위험한 녀석일지도? 혹시 타임 패러독스에 대해 알고 있어? 결과에는 반드시 원인이 있다. 밥을 먹었기 때문에 배가 부르다와 같이 원인과 결과를 한데 묶어 설명하는 것을 인과관계라고 하지. 아, 그래서 뭐 시간여행을 할 수 있단 얘기야? 나는 과거를 바꿨다. 과거로 돌아가서 진화와의 사이가 나빠졌을 때의 일들을 그렇지 않도록 고쳐놓았지. 아니 근데 기껏 과거를 수정해서 한다는 게 여동생이랑 사이 좋아지는 거야? <laughs> 아니 뭐 좀 더 다른 일을 할 수 있지 않았을까? 새하얗고 표면이 울퉁불퉁한 작은 돌이었다. 아, 이게 시간여행을 할 수 있는 뭐 장치 같은 건가? 그 돌을 손에 쥐고 즐거운 일을 떠올려봐. 눈을 감고 나는 즐겁다는 생각을 머릿속에서 떠올렸다. 응? 에? 야, 이게 뭔 일이야? 돌아온 모양이군. 꽤 깊이 빠져 있었다고. 그 돌은 가진 사람이 원하는 상황으로 보내주는 힘이 있어. 짧은 시간일 뿐이지만 그 순간 네가 했던 일이 현실에도 반영이 된다는 거지. 야, 좀만 빌려줘봐. 갖고 가. 처음부터 그럴 생각이었으니까. 대신 사용하기 전에 주의사항이 있다. 우선 과거에서 움직이는 동안 현실에서는 그보다 더 빨리 시간이 흐른다는 거지. 이걸 난 점프라고 불러. 이 점프를 한번 할 때마다 많은 피로가 몰려오기 때문에 한번 하고 나면 하루는 쉬었다가 해. 하루에 한 번만. 그리고 과거로 점프하는 건 너의 자유지만 다시 현재로 오는 건 컨트롤이 불가능해. 너무 욕심을 부리지 마. 과거에 했었던 일과 다른 일을 하게 되면 현재의 상황도 바뀐다. 과거에서 내가 좋게 만들려고 했던 게 오히려 안 좋아질 수도 있다는 얘기지. 행복했던 기억을 떠올리면서 다른 남매들만큼이라도 지내고 싶다. 나는 그 생각에만 정신을 집중했다. 오빠. 어? What? 오빠 이거 안 넘어가. 어떻게 해야 돼? 컴퓨터가 마음대로 움직여주지 않는지 양볼을 잔뜩 부풀리며 마우스를 딸깍거리고 있다. 상당히 오래전으로 점프를 하게 된 모양이다. 그 무렵 선미와 난 평범한 사이겠다. 아, 어떻게 하냐니까! 그때 나는 대답 대신에 짜증을 냈었다. 어떤 게 안 되는데? 어때? 잘 되지? 오빠! すごい! 선미야, 모르는 거 있으면 또 물어봐. 정말? 물론이지. 근데 왜 선미 과거 모습이 안 나오는데? 오빠! 오빠! 어, 뭐야? 벌써 효과가? 아, 나 나갔다 올 거야. 저녁 먹고 올 거니까 엄마한테 그렇게 말해. 아, 너 이제 대화는 하네? 아까 전에 있었던 그 상황으로 인해 선미와 나의 관계가 변한 것이다. 크크크. 크크크크. 이거에 중독되는 거 아니야 이제? 다녀왔습니다. 효진? 선미 친구니? 저 여자에 대해선 나도 알고 있었다. 선미랑 친했던 효진이라는 애다. 아, 얘랑도 이제 사이가 안 좋았지만 이제 과거를 바꿨기 때문에 이제 효진이랑도 사이가 좋아진 거지. 오빠, 우리 피자 시켜 먹을 건데 오빠도 같이 먹을래? 뭐? 피자! 오빠 그럼 나 줘. 아, 이번엔 내가 줄게. 아, 뭐야, 효진이 이 녀석 좋아하는 거 아니야? 놀고들 있네. 선미는 짜증 섞인 목소리로 내뱉는다. 아이, 화내지 마. 네 오빠 뺏어가지 않을 거야. 그날 밤 나는 서랍 속에 넣어두었던 하얀 돌을 다시 꺼낸다. 이 자식도 과거로 가려고? 이거 reroll 중독이다 이거. 좋아, 한두 번만 더 해보자. 됐나? 방 안엔 나 말고도 선미랑 엄마가 있었다. 선미가 엄마한테 혼나고 있었다. 하지만 정말 오빠가 약간 잘못을 분담해야 되는 부분인가? 오빠 탓하지 말랬지. 잠깐! 선미에게 화내지 마세요.
다 제 잘못이에요. 죄송합니다. 선미야 미안해. 오빠가 잘못했어. 선미는 울면서 밖으로 나가버렸다. 방에 틀어박혀 문 쪽에 등을 돌린 채 쪼그리고 앉아있던 선미는 내가 들어와도 본 척도 하지 않았다. 미안해 선미야. 몰라, 오빠랑 말 안 해. 아 그래. 오빠가 아끼는 마술펜. 너 그거 갖고 싶어 했지. 이거 정말 나 가져도 돼? 고마워. 야, 이제 오빠 용서해 줄 거야? 응? 다행이다. 이 정도로 마음이 풀렸다면야. 오빠! 선미가 나를 깨우고 있었다. 아, 피곤함이 느껴진다. 아, 벌써 산데비스탄의 부작용이? 아침이야? 늦잠 자버렸잖아? 그것보다 선미가 나를 깨우러 오다니 고마워. 깨워줘서. 다녀왔습니다. 아, 어서와. 커피는? 어? 커피? 뭐지? 이 학교 끝나고 집에 오면은 커피 타주는 사이 된 거야 지금? 커피 셔틀 된 거야? 오늘은 오빠가 커피 타는 날이잖아. 아, 교대로. 아, 뭐 믹스커피였어? 그래, 뭐 믹스커피. 뭐야? 이거 설마 커피 믹스야? 아, 얘네 설마 드립커피 먹는. 내가 <laughs> 핸드드립 커피 아니면 입에 대지도 않는 걸 알면서도 이런 설탕물을 타왔단 말이지? <laughs> 설탕을 안 넣은 원두커피를 먹는 그런 고상한 입맛이었단 말이야? 아니, 번갈아 가면서 타줬대잖아. 어? 선미가 잘못한 게 아니야. 번갈아 가면서 타줬대잖아. 선미도 나 타주고, 어? 이 관계 뭔가 <laughs> 뭐 또 과거로 한 번 더 가면 또 다른 타입으로 진화하나? <laughs> 뜻밖의 물건을 보게 되었다. 저거 설마 마술펜? 잠깐만. 괜히 이상한 착각하지 마. 내가 저 펜을 보물로서 소중히 간직해왔다거나 할 리가 없잖아. 아, 이거 뭔가 이거 7, 80년대 감성인데 이거? 이거 게임 만든 사람이 좀 내 아버지 뻘 아닐까? <laughs> 동년배라고요? 아, 이것도 한 번 더 해버리는 거 아니야? 그것을? 그만두라고. 더 해선 안 돼. 아니지. 가만히 있어봐. 지금 이 상황에서 한 번 더 점프를 한다면, 그래서 지금보다 더 사이가 좋아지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 아, 여기서 분기네. 못 참지. 한 번 더 점프를 시도한다. 선미는 안절부절하지 못하고 있었다. 바닥에 내 mp3 플레이어가 떨어져 있었다. 액정이 박살났기 때문이지. 여기서 이제 화를 내지 않는 게 더 중요하다. 미안해 오빠. 정말 미안해. 괜찮아. 그렇게 미안해할 거 없어. 하지만 이거 오빠가 굉장히 아꼈던 거. 됐어. 그거보다 더 다치진 않았어? 오빠 미안해.
돌아왔나? 아! 일어나. 아, 선미가 깨어졌구나. 응? 선미의 표정이 환한데? 정말 오빠는 잠꾸러기라니까? 어휴, 그러다가 입에 벌레 들어가겠다. 빨리 씻고 나와. 밥 먹어야지. 아니 뭐 마누라야? 오빠? 같이 가! 자, 준비 다 됐으니까 가자 오빠. 가족끼리 같이 등교라니. 그야말로 사이좋은 가족의 대명사라 할 수 있는 일이 아닌가. 오빠 배고프지 않아? 설마 선미가 밥 해주나? 라면? 뭐? 라면? 맛있어. 아주 훌륭해. 정말 맛있어. 머리 쓰다듬어줘. 머리? 겨우 이런 걸로 괜찮은 거야? 겨우라니. 선미는 이러고 있는 게 제일 좋은걸. 하하, 그럼 앞으로 우리 선미 많이 쓰다듬어 줘야겠구나. 정말? 에헤헤. 그럼 선미도 앞으로 오빠한테 라면 많이 끓여줘야겠네. 녀석. <laughs> 어쩌면 이렇게 귀여운 소리만 골라 할까? 너 설마 또 해버리는 거 아니겠지 그걸? 한 번 더? 못 참지. 그래, 한 번만 더 해보자. 오히려 안 좋아지는 거 아니야? 선미 어디 갔지? 선미는요? 선미? 아까 나갔어. 친구 만나러 나간다면서. 가만, 2000X년? 그해 여름방학 때 선미가 분명히. 나는 더 이상 생각할 여유도 없이 밖으로 뛰어나갔다. 교통사고를 당했다. 아, 그 사고를 막아야 돼. 그래도 뭐 크게 다치진 않았나 보네. 하지만 이걸 막아버린다면? 이러다가 오히려 얘가 죽어버리거나 다칠 수도 있겠네. 선미야! 이선미! 그때 차가 달려들었다. 아! 그때서야 선미의 곁에 도착한 나는 남은 힘을 다해 그 애를 끌어당겼다. 윽! 오빠, 수술받아서 일어나지도 않고 오빠가 죽는 줄 알았어. 오빠는 내 생명의 은인이야. 위험할 때 도와주러 나타나다니. 마치 동화 속 왕자님 같아. 나 이제 평생 오빠를 존경할 거야. 에헤? 아, 여동생에게 존경받는 오빠라니. 좋네요. <laughs> 아, 왔어? 어? 왜 그러세요? <laughs> 갑자기 존댓말. 누구냐? 넌 선미인데요? 아, 머리를 길렀을 뿐이야. 오라버니 오늘 조금 이상해요. 오라버니라고? 아, 이렇게 예절 바른 여동생이 됐어. 오빠한테 존댓말하는 여동생이라고? 뭐지? 아마 오늘도 선미와 같이 등교하겠지? 오라버니께서 먼저 가세요.
저는 조금 있다가 나갈 테니까요. 역시 이상하다. 교복도 다 입었고 준비가 다 된 것 같은데 일부러 같이 가는 상황을 피하고 있다고밖에 볼 수가 없다. 설마 그런 건가? 뭐 모닝키스를 하는 그 과정을 내가 생략한 건가? 아니, 그 미국에서는 이제 가족끼리 이제 키스 많이 하거든요. 얘 또 누구야? 왜 이렇게 늦게 끝나? 여자애. 이름이 여자애? <laughs> 여친 생긴 평행세계인가 설마? 어머나, 둘이서 사이좋게 어딜 가는 걸까? 선미? 설마 삼각관계인가? 매일 만나는데도 질리지도 않나 보네. 그야 당연하지, 연인이니까. 역시 사귀는 사이였나. 와, 맛있다. 오빠도 한 입 먹어보세요. 얼마나 맛있나 볼까? 선미한테 전화가 왔어? 아, 오라버니, 저예요. 지금 시간 괜찮으시면 저랑 이야기 좀 할 수 있을까요? 아, 아니, 그 미안하지만 지금 좀 바쁘거든. 아, 오라버니, 잠깐만요. 지금 그거 선미였죠? 어? 역시 그거 봐요. 또 우리를 방해하려고 이러잖아요? 아, 이 결말 어떻게 될까? 되게 궁금하네. <laughs> 어서 오세요, 오라버니. 아, 옷이 그 애한테 무슨 일이라도 당한 건 아니겠죠? 아, 혜영이, 오라버니 걔 이름을 제 앞에서 그렇게 다정하게 부르지 말아주세요. 오라버니, 그것보다 빨리 씻으세요. 깨끗하게 씻으셔야 해요. 집안에 들어왔으니 그 애의 흔적을 모두 치우셔야죠. 우후후. <laughs> 설마 성관 그만둬. 네가 무슨 생각을 하려는지는 알겠지만 이제 그만두는 게 좋을 거야. 아니겠지? 아니지? 현실로 돌아오면은 너의 존재가 사라져버릴 수도 있단 말이야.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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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닐 거야. 그래, 이제 만족해야지. 이 정도면 됐잖아. 그럴까? 중독된 거 아니야? <laughs> 못 참지. 오빠, 나 오빠를 좋아해. 오빠랑 사귀고 싶어. 아니야, 여기서 거절하면 죽을 수도 있어. <laughs> 일단 살고 봐야 돼. 고백을 받아들인다. 알았어, 사귀자. 지금 선미는 이성으로서의 호감과 가족애를 착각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지금 어차피 헤어질 거다, 이런 알량한 생각으로 <laughs> 받아들인 거라는 거지. 그런데 뭐지? <laughs> 이 꺼림칙한 기분은?
돌아왔다. 아, 잠깐. 왜 선미가 나를 깨워주러 오지 않은 거지? 엄마도 없고 아빠도 없고 선미 혼자 싱크대 앞에 서서 무언가 요리를 하고 있었다. 잠깐, 설마 이거. 선미는 내가 오는 소리를 들었는지 고개를 돌려 이쪽을 쳐다보더니 나를 보고 활짝 웃으며 인사를 건넨다. 일어나셨어요? 주인님? 왜 나를 주인님이라고 <laughs> 부르는 거지? 대체 그 이후로 어떤 일들이 있었기에. 아, 부모님 어디 가셨어? 부모님이라니 무슨 소리예요? 또 이상한 꿈을 꾸신 건가요? 부모님께서 돌아가신 지가 언젠데 왜 그런 말씀을 하세요? 뭐라고? 재작년이었어요. 두 분이서 차를 타고 외출하시던 도중 교통사고를 당하셔서. 대체 내가 과거를 바꾼 부분과 두 분이 돌아가신 일에 어떤 상관관계가 있지? 어딘가 크게 잘못됐어. 가만, 전기요금, 수도요금? 그래, 돈은 누가 벌지? 야, 생활비 어떻게 하고 있어? 보험금을 받았어요. 부모님이 생명보험에 가입했었나? 어? 왕래? 야, 왕래야! 왕래야, 나 살려줘! 어, 그래. 오랜만이다. 오랜만? 오랜만이라고? 학교에 안 가나? 둘이 아직 친구였는지는 몰랐네요. 아직 친구였는지는 몰랐네요? 왕래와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왕래쿤 간다. 잘 있어라. 왜 이렇게 차가운 거야, 왕래쿤? 주인님, 아직 저 사람이랑 친하게 지내는 거예요? 어? 역시 과거를 다시 바꿔야겠다. 지금 선미의 태도에 문제가 있어 보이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부모님의 일이야. 돌이 보이지 않았다. 뭐? 어떻게 된 거지? 일단 진용이를 찾아야 되지 않을까? 가방이 보이지 않았다. 선미야, 내 가방 못 봤어? 주인님, 작년에 이미 자퇴하셨었잖아요. 뭐라고? 학교에 우리 가족에 대해 이상한 소문이 나서 약간의 사고가 있었어요. 아, 그때 왕래랑 한따까리 했나? 후후후. 괜찮다니까요. 주제도 모르고 저희의 앞길을 방해하는 자는 모두 배제해버리면 되니까요. 무슨 소리야? 맞아, 그거였어. 돌이 사라진 이유를 이제야 알겠다. 내가 진용이를 알게 된 건 올해 초 같은 반이 되면서였다. 그 전에는 전혀 모르는 사이였지. 그런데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지만 지금 이 세계에서 나는 작년에 자퇴했고, 그렇기 때문에 진용이와 같은 반이 된 적도 없을 뿐더러 서로 알지도 못하는 관계. 아, 그래서 그 돌을 입수하는 미래가 바뀌어가지고 아예 돌이 없는 거구나. 좆된 거지. <laughs> 어쨌든 그래도 진용이는 흰 돌을 가지고 있을 확률이 높으니까 만나서 일단 얘기를 잘 해보자.
진용아, 하얀 돌에 대해서 알고 있지? 하얀 돌? 아, 나 원래 너랑 친구였어. 근데 너한테 돌을 받고 점프하다가 과거가 꼬여가지고 너랑 만난 일이 없었던 일로 돼버렸어. 앞으로는 절대 함부로 사용하지 않을게. 그러니까 한 번만 더 빌려줬으면 좋겠어. 그야 빌려주는 건 어렵지 않지만 괜찮겠어? 다시 점프를 한다고 해서 원상태로 되돌릴 수 있다는 보장은 없어. 그리고 이번엔 날 만나러 왔으니까 그나마 점프할 순 있겠지만 최악의 경우 점프 자체가 불가능해질 수도 있지. 그러니 신중하게 행동해. 잘못하다간 지금보다 훨씬 최악의 상황이 찾아올 수도 있어. 아, 뭐야, 또 기회를 준다는 거야? 어쨌든 어떻게 할 생각이야? 빌려갈 거야 말 거야? 선택은 네 몫이야. 못 참지. <laughs> 여기까지 왔는데 부모님 살려야지. 제대로 되려면은 완전 과거로 돌아가서 선미랑 관계가 안 좋아지는 선택지를 고르는 거야. 가능하면 이번 점프를 마지막으로 끝내고 싶다. 헉! 일어났니? 선미 밥 먹고 있으니 너 먼저 씻거라. 어? 부모님이 계신다. 2년 전에 돌아가셨다고 들었는데 최근의 일이면은 뭐 꼬인 건가 지금? 시공이? 나는 어떤 생각이 떠올라 방으로 다시 돌아갔다. 점프를 하기 전 고등학교 2학년이었던 그 해였다. 일주일 정도 전? 내가 처음으로 진용이의 집에 놀러가서 하얀 돌을 받아왔던 바로 그날. 리셋된 건가? 아 뭐야, 새벽부터 무슨 전화야? 야, 너 혹시 하얀 돌 어디 있는지 알아? 아 뭐야, 그건 또 뭐야, 바둑두냐? 아 역시 모르고 있어. 어떻게 된 거지? 너 여동생이랑 사이좋게 지내냐? 나한테 여동생은커녕 남동생도 없어. 누나만 하나 있지. 아, 꿈이었구나. 애초에 흰 돌 같은 게 없었던 거지. 나는 한숨을 푹 내쉬고 자리에서 일어났다. 당연한 소리지만 결국 일상은 그대로였다. 아, 선미와의 관계도 예전 그대로다. 서로 눈도 마주치지 않고 지내는 불편한 날들의 반복이다. 그렇지만 물론 꿈이긴 했지만 나 하기 나름으로 미래가 달라질 수도 있다는 것을 경험해봤으니 조만간 큰맘 먹고 내가 먼저 말을 건네보려 한다. 현관문이 열리고 누군가가 안으로 들어오는 소리가 들린다. 그래, 시간 끌 필요가 어딨어. 지금 말을 걸어보자. 선미야. 엔딩 1번, 0번. 헉, 꿈이었구나. 자, 아무튼 여동생 <laughs> 만들기, 당신이 말하는 소녀의 모습, 아, 재밌었습니다.